남자친구와 동등한 관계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내가 더 손해보고 싶은 사람, 그게 자기 사랑이거든요. 근데 이분은 연애니까 지금 십자가에 달리고 싶지 않아. 내가 오른팔이면 너도 찍혀야 돼. 왼팔. 그게 동등해! 왜 나만 찍혀 이 새끼야. 내가 오른팔에 못 찌르면 너도 왼팔에 해야지 이 새끼야. 결국은 상대방이랑 결혼하는 것 같지만 남자친구와 동등한 관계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헤어져라 라고 말씀하고 싶네요. 이건 아주 중요한 말입니다. 남자와 동등하고 싶거나 여자와 동등하고 싶은 대상이라면 연애 시기에 헤어지는 걸 전 추천드릴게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난 자기랑 동등하고 싶지 않아. 내가 더 손해보고 싶어. 그런 사람을 만나야 돼요. 내가 더 손해보고 싶은 사람, 그게 자기 사랑이거든요. 윤동주의 십자가, 첨탑 위에 달린 고독했던 사나이 행복한 예수 그리스도라고 말하거든요. 윤동주가 그 젊은 날에. 이게 무슨 뜻이에요? 예수는 십자가에 달릴 만큼 사랑하는 대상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신은 십자가에 달릴 만큼 사랑하는 대상이 있냐고 묻는 거예요. 그게 행복이라고 말하는 거죠. 내가 십자가에 자발적으로 달릴 만큼 사랑하는 대상이 있냐. 그러니까 이분은 연애니까 지금 십자가에 달리고 싶지 않아. 내가 오른팔이면 너도 찍혀야 돼. 왼팔. 그게 동등해! 왜 나만 찍혀 이 새끼야. 내가 오른팔에 못 찌르면 너도 왼팔에 해야지 이 새끼야. 이런 사람하고는 연애하지 마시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내가 그 남자의 짐을 지고 싶고 내가 그 남자의 슬픔을 받는데 내 등에 그 남자의 짐을 지고 싶은 남자랑 사귀어야 돼요. 그리고 그 남자하고 결혼하셔야 돼요. 앞모습 말고 뒷모습이 보이는 사람. 앞에 화려한 거 말고 뒤에 그 사람의 짐이 보이거든요. 그게 보이거나 그 짐을 져주고 싶으면 그거는 동등함이 아니에요. 내가 왜 그 사람 짐을 져요? 이건 동등한 게 아니잖아요. 근데 내가 그 사람에 대한 애정과 사랑이 있으니까 지고 싶은 거예요. 결국은 상대방이랑 결혼하는 것 같지만 자기 애정과 저는 결혼한다고 봐요. 제가 얘기하고도 놀랍네요.
그러니 동등하고 싶은 남자하고는 절대 결혼하지 마십시오. 이 사귐도 잘 마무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연애는 많이, 결혼은 몇 번. 남자친구는 서울 은평구, 저는 평택. 신혼집을 어디, 어디에, 어느 지역으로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제가 오월에 귀인이 나타난다고 했죠. 서쪽으로는 대문하지 말고. 언제 결혼하십니까?
내년에 생각하고 있습니다.
내년에요? 내년에, 내년에 결혼하시고, 우리 남자분은 은평구 사시고 우리 여자친구분은 평택에 사시는 거네요. 신혼집을 어느 지역으로 해야 할지 모르겠다고 그러는데, 어, 남자친구분은 은평구에 계속 사시길 원하세요?
서로 직장이 좀 거- 그쪽에서 직장을 다니다 보니까 좀 그렇게 서로가 좀 많이 고민하는 것 같습니다.
아, 서로 지금 사시는 지역에 직장이 있는 거네요.
네.
아, 근데 지금 어떻게 눈치 보기예요? 아니면 폭탄 돌리기예요? 약간 어때요? 분위기 자체가?
약간 제가 질 것 같은데 약간 한번 개겨 보는 것 같습니다.
어, 여자친구분이 양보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냥 제가 양보하겠습니다.
아, 네, 그러면 신혼집은 평택으로 결정됐습니다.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평택, 음, 북쪽으로 결정됐네요. <laughs> 축하하고 어, 좋은 가정 이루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남편이랑 오기 싫었는데 남편이랑 왔습니다. 짧지만 매우 임팩트가 강하네요. 사춘기가 채 끝나지도 않았는데 사십춘기도 심하게 앓고 이러다가 엉겹결에 갱년기까지 이어질 것 같습니다. 셀프 극약 처방으로 김창옥 토크쇼 신청하게 됐습니다. 남편도 여러 일로 힘듭니다. 사업, 시부모님의 건강, 본인의 건강. 아내로 힘이 되어주지도 모자랄 판에 철없이 투정만 부리는 것 같아서 한심하고 미안하게 생각합니다. 오늘 함께 웃고 함께 울면서 마음의 보약 섭취하고 가고 싶습니다.
카페에서 커피 마시며 사연을 쓰는데 옆에서 유튜브 보며 까르르 해맑게 웃고 있네요. 기분이 좋아 보이네요. 남편이 필라테스 하시는 여성을 본 것 같습니다. 남편하고는 왜 오기 싫으셨어요?
아, 잠시만요. <laughs>
이때까지 어떻게 살아왔는지 짧은 시간 안에 모든 걸 느끼겠네요. 네.
저는 너무 평지에 있어서 브레이크랑 기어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또 저에게 만나는 문제들을 직면했을 때 다 해결을 해주셨어요. 부모님이랑 남편이.
음, 음,
근데 음, 그래서 문제가 없다고 생각하고 잘 지내면서 저한테 질문이 생겼던 것 같아요.
음,
나이가 좀 이제 아이들도 크고 사춘기거든요. 딸 둘이. 저는 너무 어린데 문제가 너무 크게 다가오니까 제 안에 해결 능력이 없는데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가 다른 사람들이 볼 때는 너무 시시한 문제 같은데 저한테 그게 너무 크게 느껴지는 것 때문에 스스로 묻기 시작했고 하나씩 하나씩 저 제가 그래도 김창옥 소장님 강의를 많이 듣고 도움이 돼서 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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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 제가 소, 소장님이 됐나요?
<laughs> 죄송해요. 옛날부터 되게 오랫동안 들었어가지고 죄송해요.
네.
호칭을 지금. 네, 근데
아니, 그냥 남편이랑 바꿔주세요. 이제 그만 말하고. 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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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래서 어쨌든 엔딩으로 신랑이 오늘 같이 왔는데 제가 잘 도와주지 못하더라도 제 본심은 제가 좀 서투르고 몰라서 그렇지 하고 싶은 말은 되게 지지하고 좀 힘든 것들을 잘 이겨냈으면 좋겠다 그 말을 하고 싶었는데 이렇게 서두가 길어지고 장황하니까 대신 말씀이나 이렇게 들으시면서 위로를 받았으면 좋겠어서 같이 오자고 해서 오게 됐습니다.
음, 음, 음.
네.
남편분이 한번 마이크 잡, 잡아, 잡아주실래요? 아까 제가 궁금한 게 옆에서 유튜브 보면서 해맑게 웃으셨다는데 누구 유튜브 보신 거예요?
그냥 잡다한 거 그냥 뭐 특별하게.
<laughs>
<laughs> 예.
필라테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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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근데 이게, 이게 이런 것도 있더라고요. 우리 아내분이 말씀하신 대로 남자 입장에서 평온한 환경에서 자란 여성이 남편한테 되게 좋은 게 있고, 근데 남편은 좀 이런 데서 살았어요. 그럼 남편이 보기엔 저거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왜 저걸 갖고 저렇게 힘들어하거나 과민 반응을 보이거나, 어, 그러면 또 이해가 안 가면 공감을 또 못할 수도 있거든요. 아니 왜 저런 걸 갖고 그래? 뭐 나는 뭐 더 한 거에서도 뭐 그냥 의연하게 여기까지 살아왔는데. 그럼 또 이해를 못 해주면 아내는 어, 왜 자기는 이해를 못 해줘? 내가 안 하려고 그러는 게 아니잖아. 나 이거 진짜 진심인데 너무 힘들다고. 그럼 또 남편은 그럼 힘든데 왜 살이 안 빠져?
막 이렇게 핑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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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임을 하다 보면 어, 어때요? 우리 선생님은 남편분은 아내분처럼 평온한 네덜란드 같은 데서 살아셨어요? 아니면 한국처럼 좀 이런 데서 살으셨어요?
전형적인 한국 사람입니다.
아, 그래요. 그러면은 아내분의 그런 걸 볼 때 어, 조금 다르네, 생경하네 이런 것을 느끼는 경우가 있나요?
아내의 이제 어머니 아버님의 모습을 보고 또 저의 어머님 아버님의 모습을 보고 이제 극과 극이라는 걸 제가 경험을 하게 됐거든요. 근데 이제 저는 이제 아내가 이해가 가요. 그러니까 아, 아내는 이런 가정 환경에서 자랐고 또 나는 이제 이런 환경에서 자랐는데 참 아내가 어떤 때는 부럽기도 하고 그랬었거든요.
아,
근데 이제 아내한테 제가 잘, 잘 듣는 말이 어, 당신 나를 공, 잘 공감을 한 번도 해준 적이 없다 라고 이렇게 저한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
근데 저는 아내를 사랑하고 아내를 위해서 다 이렇게 이것저것 이제 뭐 기능적으로는 아내가 잘한다고 해요.
음,
근데 이제 공감을 잘 못 해준다라고 하는데 아, 제가 내가 공감 능력이 많이 부족한가라고 이제 고민도 하게 되고, 그래서 아, 내가 공감을 잘하거나 뭐 소, 어쨌든 그렇게 공감 능력을 좀 얻을 수, 얻을 수 있으면 우리 김창옥 소장님, 아니 김창옥 교수님께서는 <laughs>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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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근데 저는 두 분 결혼하신 지 얼마 되셨죠?
십팔 년, 십칠, 십팔 년 됐습니다.
아, 십팔 년,
말. <laughs>
열여덟 해로 하겠습니다. 이제 열여덟 해가 이제 되어 가는데, 사실 이제 결혼한 지 이십 년 가까이가 되는데 남편이 아내하고 이렇게 와서 저는 제가 아내를 사랑하는데 이렇게 말하는 거는요 거의 없어요. 진짜 아내분 진짜 이건 제 말 믿으셔도 돼요. 제가 소장으로서 하는 말이거든요. 제가 준장, 대장, 중장이 아니라 소장, 소장. 예? 제가 소장, 투스타. 예? 별 두 개, 소장으로서 하는 말인데, 결혼한 지 이십 년 가까이가 됐는데 남편이 아, 제가 아내를 사랑하는데, 그래서 제가 외형적인 건 다 하는데 아내가 저한테 공감을 못 해준다고 해서 아, 제가 너무 내가 뭘 못했나? 그래서 오늘 여기 와서 공감 능력을 더 길러보고 싶어요 라고 이렇게 말하는 남편은 진짜 아시아의 두 명. 저는 솔직히 제가 남편분에 대해서 잘 모르지만 제가 단편적인 느낌으로 딱 저런 느낌의 남자분이 요즘은 어떤 생각이 드냐면 내 친구가 됐으면 좋겠다가 아니라 우리 매형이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요. 왜냐면 저희 누나 네 명 중에 두 명이 새로 결혼을 해야 할 상황이 지금 이르렀어요. 지금. 박수는 왜 쳐요? 박수는 왜 치냐고요? 미쳤나 봐 진짜. 상황이 좀 그래요. 사연 없는 집이 없어요.
그러니까 아, 저런 남자는 내 친구가 아니라 우리 가족이 됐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진짜 뭐 진짜 다른 거 모르겠는데 진짜 좋은 남편인 것 같아요. 근데 저 남편분도 행복한 거죠. 왜? 내가 결혼한 지 이십 년 가까이가 됐는데 어, 제가 아내를 사랑하고요. 제가 뭐 형식으로는 잘하지만 공감을 못해서 제가 되게 미안해서 이 능력을 배워보고 싶어요 라고 말하는 거는 남자의 행복인 것 같거든요. 그럴 만한 여자하고 산다는 것 자체가. 네. 그랬는데 남편이랑 오기 싫었는데 남편이랑 왔습니다. 그래도 남편하고 오셔서 이런 얘기하고 얼마나 좋아요, 진짜. 진짜 행복하신 시간인 것 같아요. 너무 소중한 시간. 그리고 그거는 사랑이 없어서 이해 못하는 게 아니에요. 이런 데서 태어난 사람은 이런 데가 어색한 거예요. 이해도 안 되고 잘 모르는 거죠. 난 태어나서 이렇게 살았는데요. 예전에 제가 대학생 때 교제하던 친구가 있었는데 걔가 자기네 엄마하고 아빠하고 백화점을 간다는 거예요. 저는 그게 너무 어색하고 좀 불편하고 이게 뭐지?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엄마하고 아빠하고 어딜 간다고? 어? 그러면 이따가 싸우면서 돌아오겠네? <laughs> 우리 집은 항상 뭔가를 같이 하면 끝이 싸웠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불안한 거야. 왜 그래? 학습됐거든요. 어색한 거죠. 너무 오래 그랬기 때문에. 그러니까 오히려 마음의 힘이 되신다면 아내분이 남편을 꼭 좀 안아주십시오. 이제는 좀 평안하게 쉬자. 당신 힘들게 많이 자라왔으니. 그리고 딸이 사춘기라고 하셨는데 어, 딸들은 지금 이런 시절을 보내고 있는 거거든요. 이 시절을 보내고 있기 때문에 아이들은 더 균형 잡힌 아이로 성장할 겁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감사합니다. 육십 대 후반입니다. 어떻게 나이를 먹어가면 멋진 노후 인생을 살지 살 수 있을까요? 저 이제 오십인데.
저희 작은 엄마 같은 분이 엽서를 쓰셔가지고 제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오십 대 후반이신 분이, 아니 육십 대 후반이신 분이 오십인 삶의 후배에게 내가 어떻게 살아야 인생을 살 수 있냐라고 묻는 것은 이미 이분 안에 좋은 삶의 자세와 태도가 다 있기 때문에 할 수 있는 질문을 하신 겁니다. 이분은 나이를 초월해서 살고 계신 분이에요, 이미. 그러니까 이분은 이미 꼰대도 아니고 잘 살고 계신 거예요. 안 그러면 대한민국에서는 숫자를 못 건너거든요. 돈 있는 사람이 돈 없는 사람한테 그렇게 못하고, 공부를 많이 한 사람이 공부를 적은 사람한테 그렇게 못하고, 선배가 후배한테 그렇게 못하거든요. 숫자에서 자유롭지 못하면. 근데 이분의 마음은 이미 숫자에서 자유롭기 때문에 숫자를 넘어서서 글을 쓰신 거죠. 이미 그렇게 살고 계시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가끔 이 김창옥 티비의 정체성이 뭔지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 왜냐하면 이거는 종교단체도 아니고 철학 수업도 아니고 인문학 수업도 아니고 제가 어떤 전공을 해서 이 일을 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무면허로 이렇게 아름아름한 거 그냥 이렇게 중간에 욕 섞어가면서 이렇게 <laughs> 하는 건데, 음, 확실한 건 어떤 생각이 드냐면 누군가 어떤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의 문제를 해결하고 그건 말도 안 되죠. 근데 아, 나는 좀 이런 게 있어요 라고 우리가 내놓을 수 있는 분위기, 내가 되게 이게 아, 나 everything이야, 이것 때문에 죽을 것 같아, 이것 때문에 너무 힘들어라고 하는 것이 내가 뭔가 툭 하고 누군가가 내놓는 걸 보고 그게 nothing이 될 수도 있거든요. 아, 내가 전부라고 생각했던 게 때로는 아무것도 아닐 수도 있구나. 그때는 그거 갖고 죽을 일이라고 생각했고 죽고 싶었고 죽을 것 같았는데 시간 지나보면 별거 아닌 게 있거든요. 근데 우리는 그 시간을 못 견디고 그 안에서 우발적인 말과 행동으로 사태가 안 좋아지는 게 많거든요. 그리고 이제 거의 다 왔는데 거기서 돌아가거나. 다만 그런 거를 우리가 서로 종교를 떠나서 나이를 초월해서 사는 지역을 초월해서 지식을 초월해서 경제력을 초월해서 서로 한 시간, 두 시간, 세 시간이라도 이야기하고 갈 수 있는 아, 뭐 그런 것이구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감사하고요. 아, 고맙습니다. 눈이 슬퍼도 계속 이 일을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보기에 대한민국은 너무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뭘 막 엮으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 패밀리즘이 너무 강해. 너무 가족. 너무 가족. 가족을 서로 사랑하려고 하지 말라고 전 요즘 극단적으로 얘기하고 있어요. 여성분들 많이 오셨는데 여러분 남편 사랑하려고 하지 마세요. 여러분의 끝은 공황장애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 제가 추천하는 방식은 예의를 지키려 하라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예의를 지키고 매너 있게 말하고 행동하자. 아, 내가 이게 남편을 사랑하는 행동인가? 이렇게 생각할 필요 없다는 거죠. 아, 이게 너무 내 매너 없는 말인가 행동인가? 예의와 매너 없는 사랑은 존재하지 않는다. 그리고 예의를 지키지 않는 사랑이 가장 잔인하고 폭력적이다.